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같은 모험가 도적 중에서도 가장 고민이 많이 되는 다크로드 수제자들의 특집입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두 친구 모두 자력으로 풀공속 달성이 가능합니다. 두 친구 모두 유니온 육천 이하라면 방무 두 줄, 팔천 이상은 방무 한 줄을 무보엠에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데미지와 공격력은 섀도어가 좋습니다. 두 친구 모두 상대적으로 총 데미지가 낮기 때문에 무보엠에서 보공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총 데미지 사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본 유저라면 환산 계산기로 본인의 스탯 효율을 아는 것이 좋습니다. 크확은 나로가 좋고 크뎀은 섀도어가 좋습니다. 스탯만 봐서는 최종 데미지가 좋은 섀도어가 좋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백문이 불여일견 사냥을 보면서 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로드는 기본 크확이 높아서 초반에는 숙제가 별로 없는 친구입니다. 하지만 뉴비들이 처음에 띠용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윗점프입니다. 섀도우 리프라는 별개의 스킬키를 활용하는 윗점프라서 이 부분도 살짝 걸리지만 문제는 제자리 윗점의 거리입니다. 제자리 윗점보다는 트리플 점프 연계로 사용되는 윗점이 높이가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살짝 불편한 편입니다. 특히 세르니움으로 들어가면 로프 커넥트가 없으면 사냥이 불편해지기 때문에 이 부분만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행히 쇼다운 챌린지가 준수한 사냥기라서 초반 육성은 어렵지 않게 지나갈 것 같습니다. 십사 초 쿨의 포시즌, 이십오 초 쿨의 풍마수리검, 삼십 초 쿨의 서든 레이드, 육십 초 쿨의 다크로드 비전서 같은 광역기가 사냥을 보조해주면서 다크로드식 표창 사냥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사냥터의 value가 높아질수록 무자본 유저분들은 살짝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몬스터를 잡으면 나가는 추가 사출기인 마크 오브 나이트로드가 one kill cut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짝 애매해질 수 있습니다. 예전보다 one kill cut이 괜찮아졌지만 그래봤자 사출기 one kill cut이라서 어려운 것은 매한가지입니다. 마크 투 킬 스펙을 맞추고 난 뒤부터 사냥이 편해지는 친구라서 사출기 투 킬 스펙을 만들기 위해서 천천히 노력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상위 사냥터로 갈수록 다크 플레어 설치기도 중요해지는데 아쉽게도 다크 플레어도 one kill은 어렵기 때문에 여러모로 사냥에서 벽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같은 스승님한테 배운 사제지간답게 섀도어도 사냥 방식은 비슷합니다. 리마스터로 받은 크루얼 스텝이 범위가 개선된 버전이라서 무자본 뉴비들이 입문하기가 괜찮아졌습니다. 십사 초 쿨의 절개, 삼십 초 쿨의 서든 레이드, 육십 초 쿨의 베일 오브 섀도우, 일 분 쿨에 네 번 연속 이동 가능한 섀도우 어설트 같은 컨셉적으로 멋있는 광역기가 많기 때문에 이펙트 때문에 섀도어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트로드와 마찬가지로 섀도어도 사출기인 메소 익스플로전이 투 킬 컷은 나야 사냥이 편해집니다. 수동 사출기라서 손은 더 아프지만 효율 좋게 사출기를 날릴 수 있어서 사냥 효율에서 나로가 이길 수 없습니다. 물론 렙백이 한정으로 보면 자동 사출기가 나은 점도 있어서 이 부분은 개인의 취향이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사냥에서는 섀도어를 선택하고 싶은데요. 현재 세르니움 사냥이 초반 스타트이기 때문에 뉴비들은 사출기 투 킬은커녕 삼, 사 킬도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one kill 컷이 수월한 주력기가 있는 친구들이 좋습니다. 섀도어의 Cruel Step이 Showdown challenge보다 one kill이 쉽기 때문에 무자본 뉴비들이 세르니움에서 정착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사출기 효율도 섀도어가 좋기 때문에 천천히 spec up과 내실을 챙기다가 보면 마리수 자체도 나로가 넘기 힘든 벽이 생길 거라서 초반부터 장기적으로 전부 봐도 사냥왕인 섀도어가 괜찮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출기가 수동 발동이라서 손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냥에서 강점을 보이는 섀도어가 보스에서는 약간 취향을 많이 타는 힙스터입니다. 우선 보스가 어려운지 쉬운지 보려면 보스 주력기가 단일 타격기인지만 보면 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섀도어는 암살이 일 타와 이 타가 나뉘어진 연계 스킬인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Bloody Pocket을 키고 메이크를 터트리면 암살의 이 타가 강화되는 사리 버프가 생기기 때문에 암살과 make를 적절하게 연계해야 합니다. 문제는 무지성으로 입으로 말하면서 암매 암매를 무작정 타격해도 서버의 컴퓨터 세팅, 개인의 컨트롤 능력에 따라서 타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평딜부터 두려워지는 섀도어입니다. 거기다가 보스로 들어가면 보스 패턴을 피하면서 십 초에 스킬키를 삼십 회는 눌러야 하기 때문에 보스를 한 번 하면 손이 얼얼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무적기이자 추가 타격기인 절개는 상처 디버프가 삼 일 때 암살과 소닉 블로우와 연계해서 사용해야만 사람 구실을 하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모든 것이 뉴비 억제기입니다. 체력 비례 데미지를 십 퍼센트 막아주는 연막탄으로 파티원들을 보호해줄 수도 있고 Veil of Shadow 내에서 Dark Sight가 유지되는 특성으로 똥 피하기를 하면서 딜에 전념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따라서 util은 나쁘지 않습니다. 섀도어는 소닉 블로우가 사십오 초, 멸귀 차명진이 구십 초로 주요 딜링기가 상대적으로 쿨이 짧기 때문에 딜링 사이클이 다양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엠버링크에 맞게 멸귀 차명진으로 중극딜을 넣기도 하고 소닉 블로우 쿨에는 Veil of Shadow로 평딜 사이클도 돌려야 하기 때문에 숙달될 때까지 다크로드가 어딨는지 갑자기 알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극딜도 Ultimate Dark Sight buff 타이밍에 적절하게 넣어야 하기 때문에 쿨 관리가 극혐인 분들은 조금은 비추천되는 극딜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섀도어는 사 차 강화가 암살이 되었기 때문에 평딜 쪽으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암매 평딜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많아서 손이 재미처럼 순수하신 분들은 오리진 스킬 강화를 먼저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리진 스킬을 사 렙까지 찍고 평딜이 익숙하면서 암매암매를 잘하시는 분들은 사 차 강화를 우선해주는 것이 효율이 좋고, 그렇지 않다면 일도양단을 조금 우선해서 찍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육 차 극딜도 시드링을 오리진 스킬에 맞추면 돼서 일반적인 극딜 사이클을 따르고 있습니다. 다만 뒤에 연계되는 딜링 사이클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약간은 헷갈릴 수 있겠습니다. 나이트로드는 생존기가 간접적인 방법밖에 없어서 초반에는 적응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다행히 도적 특유의 다크사이트가 낙하물부터 일부 장판 패턴을 무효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하면 최대한 생존할 수 있습니다. Purge Area를 사용하면 반각 debuff를 넣어주면서 slow까지 걸어주기 때문에 움직이는 보스에서는 이만한 util이 없습니다. 상대방을 느리게 하고 Shadow Rush로 상대의 뒤를 노리면서 최대한 딜링을 하는 것이 도적다운 딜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보스들은 몸에 부딪혀도 데미지가 있어서 돌진 패턴 때 들어오는 데미지도 무시 못하는데요. 나로는 Showdown Challenge가 몸박 데미지를 무시시켜주기 때문에 상위 보스 파티 플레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직접적인 생존 스킬이 없어서 해방전에는 솔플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별칭도 유리대포로 불리고 있는데요. 다행히 팔라딘이 일 인 buff와 동시에 무적을 걸어줄 수 있기 때문에 파티를 짤 때는 팔라딘이 있으면 좋습니다. 극딜 방법이 극딜 buff를 와라락 많이 키고 quadruple throw만 꾹 눌러주면 돼서 텍스트로 보면 이보다 편한 직업이 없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Spread Throw가 최대한 거리를 붙여서 타수를 최대한 때려야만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무적기가 없는 해방 전 나로는 극딜을 넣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Ready to Die를 쓰다가 맵 패턴에 죽어버리면 진짜 기운 빠지는 나로라서 이 부분은 정말 많이 주의해주셔야 합니다. 나로도 quadruple throw 보스기가 강화가 되면서 평딜이 보완되는 기분입니다. 하지만 육 차가 지속형이라서 생각보다 강화 순서가 높지 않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 차 강화를 먼저 열고 Throw Blasting Spread Throw를 일 렙씩 전부 열고 사 차 강화를 십구 렙까지 찍은 다음에 Throw Blasting Spread Throw 사 차 강화 비전서 오리진 풍마수리검 순서대로 천천히 삼십 렙까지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극딜도 오리진 스킬이 지속형으로 극딜 buff 역할이라서 오 차 극딜 방식과 비슷한 딜링 사이클입니다. 하지만 오리진 후에 Ready to Die 같은 주요 buff가 있어서 위험하면 추가 bind 타이밍도 연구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손이 순수한 재미는 보스에서는 나로를 선택하고 싶은데요. 일단 평딜이 손이 바쁘면 newbie들은 카벨룸부터 보스가 먹먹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암매암매에 숙달만 되신다면 util이 상대적으로 많은 섀도어가 나을 수 있어서 이 부분은 개인적인 취향이 많이 갈립니다. 다만 나이트로드를 하실 유저분이라면 해방 무적기를 얻기 전까지는 좋은 파티를 찾아서 딜러로서 자리를 잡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방만 하면 무적기가 추가되면서 나로가 상대적으로 편한 부분도 많기 때문에 나로를 하신다면 해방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크로드의 수제자 특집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